그 다음에 일로 가서 살짝 좀 돌려서 이런 식으로 여기서부터 천천히 안개 걸쳤고, 엠케이를 근접용으로 쓰는 건 초근접에서만 가능하다. 여긴 안된다. 되려나? 한번 해볼까? 팔 배? 팔 배로 돼? 와, 안돼 안돼 안돼. 와씨, 뭐야 이거. 승, 승천할 뻔했다. 어? 떨궜다. 자, 보급 먹어도 좋거든요. 저 지금 갑옷이 얼마 내구도가 없어가지고. 자, 뭐 한 번 더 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차를 어떻게든 살리는 게 좋은데. 자, 이거 크나큰 제가 결단을 했어요. 자자자자 자자자자자 자자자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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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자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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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자자. 자, 없고 없고 치크 패드 필요 없고, 여러분들 치크 패드 필요 없어요. 진정하세요. 치크 패드 필요 없습니다. 치크 패드 필요 없어요. 예? 치크 패드 필요 없다고요. 치크 패드로 맞아보셨어요? 치크 패드 필요 없다고요. 제가 치크 패드 필요 없다 했습니다.
봐봐, 넌 양아치냐.
치크 패드 필요 없습니다.
치크 패드 먹자, 치크 패드 먹자, 치크 패드 먹자.
아이씨, 안 되는데. Cheek pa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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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heek pad 같은 연막탄. 좋았어. 치크 패드 같은 연막탄 먹었어. 됐어, 이제 만족해? What the fuck? 아니야, 싫어. 나 이거 쓸 거야. 싫어, 이거 쓸 거야. 집중, 집중. 집중. 아까 얘를 누가 쐈을까? 여기서 보일만한 애가 여기밖에 없는데. 얘를 누구가 쐈거든? 초속 라인에 그럼 사람이 있다는 건데. 그렇지. 아, 조금 가서.
너 큐 앤 에이 안 해서 양아치야 이효속가.
오케이.
혼나야 돼.
아, 여러분들 때문에 원 끝으로 갔잖아요. 집중해, 집중. 방심하지 마세요. 이건 집으로 붙여도 되는데, 엠케이라서 사실. 근데 집으로 붙이면 제가 말했죠, 나중에 나오기 힘들다고.
그래도 넌 양아치.
제가 말했습니다. 집으로 붙이면 나중에 나오기 힘들다고. 어? 어? 야, 수류탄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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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류탄이야!
실력이 좋은 건 알지만 응,
혼나야 돼.
어? 어, 진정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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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정해.
어이없네.
우리 탓하는 게
으아!
혼나야 돼.
와우! 후후!
이뉴속 진짜.
혼나야 돼. 혼나야 돼.
셋! 너에게 다키네! 빠! 들어가자! 점프! 누워서! 저! 가복, 가복, 가복!
너 양아치.
원 또 끝이야, 젠장! 머리 또 끝이라니! 머리 또 끝이라니!
오케이, 하나 발견. 하나 발견! 후! 후! 안 들어가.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이건 할 수 있다! 이건 할 수 있다!
안개 땜에 안 보일 땐 바퀴를 영으로.
우와! 이건 할 수 있다! 이건 할 수 있다! 이건 할 수 있다! 아, 나머지는 집이 아닐까? 야, 라스트 집, 라스트 집, 라스트 집! 푸시! 차! 푸시! 차! 푸시! 차! Push! Push! 지지!